말라기가 이제 끝나갑니다. 오늘 하고 그리고 이제 내일 마지막 4장에 있는 말씀을 하게 되면 이제 끝나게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신약 마태복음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심판 유예와 선악 혼재로 인한 불신을 지적하는 거예요. 또 종말론적 선악 구별과 심판 실현을 이제 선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함께 읽었던 13절에서 15절은요. 심판의 유예로 불신을 토로하는 내용들이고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형태를 이제 지적하는 건데, 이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이제 그 불신 토론하는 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말라기 3장 13절, 너희가 불선한 말로 나를 거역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이렇게 이제 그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그들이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였기에 주님을 거역하였다고 하십니까? 라고 이제 되물어요. 우리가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기 때문에 주님을 거역하였다고 하십니까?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상황을 좀 우리가 그릴 수 있어요. 모여가지고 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진짜 무슨 유익이 있나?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섬겼지만 헛되지 않느냐? 여전히 이렇게 지금 힘들고 여전히 이렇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을 그들이 그냥 쉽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또한 그의 명령을 지키고 만군의 주 앞에서 그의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단 말이냐. 그러니까 회개하는 것조차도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들을 쉽게 그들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라기를 이렇게 보면은요, 지금 현실 2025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많이 이렇게 적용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간혹 이제 신앙인들이 모여가지고 뭐 긍정적인 얘기, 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이렇게 우리가 지금까지 왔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그런 모임이 있는가 하면은요, 여전히 이와 같처럼 야, 하나님 섬기는 헛되다. 지금까지 내가 신앙생활 해왔지만 내 손에 있는 게 뭐냐, 이렇게 지금 힘든 어려움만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룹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똑같은 거거든요. 계속해서 이제 보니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을 받고요. 자, 세상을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차, 좋은 집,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의 교만은요, 하늘을 찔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이 나라의 어떤 정치가가 되겠다 하고 이 나라를 권력을 갖겠다 하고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들은 복받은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죠. 또한 이 악한 일을 하는 자가 번성한대요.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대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면한다. 지금 이렇게 그들이 이 불만을, 불평을 토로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경외하는 자의 기념책 기록과 선악 구별의 실현 예언이 16절에서 18절인데요. 그때 주님께서는 주님을 경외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똑똑히 들으셨다. 자, 이제 16절에 보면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저희 교회는 이제 예배가 끝나면은 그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서로 나눔을 하잖아요. 나눔을 할 때 그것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해서 은혜와 사랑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살아가겠다 결단하는 이 모든 것들, 여러분들 그 나눔에서 하는 얘기들을요, 그냥 그 안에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주님께서는요, 주님을 경외한 사람들이 서로 주고받는 말을 똑똑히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이름을 존중하는 사람들을 당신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누가 있든 없든, 여러분들이 어떤 이야기를 나눌 때 진짜 여러분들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간혹 이렇게 나눔에 있어가지고 그냥 그 은혜 받은 얘기를 하게 하면 되는데, 이런 불평 저런 불평 여러 가지 불평을 통해서 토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그 말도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가장 좋은 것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주의 이름을 존중하는 자들, 그들의 고백과 그들의 그 나눔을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요, 기념책에 기록하신대. 그럼 이제 기념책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얘기하면 이제 생명책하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디서부터 이 기념책에 대한 기록이 있냐면 놀랍게도요, 출애굽기에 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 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했나이다. 40주야를 이제 시내산에서 내려왔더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구원한 신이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기로 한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기록한 책에 이 모세는 이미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요, 이 지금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늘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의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생명책입니다. 기념책이에요. 이 책에 기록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또한 시편 56편 8절에 보면은 다윗의 고백인데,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나이다. 방황한 거예요. 시편 다윗이요, 사울에게 쫓겨서 방황하는 그 때에 하나님께서 이 방황하는 거에 대해서 벌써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면서요, 주님께서 나를 알아주기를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또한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옵소서. 나를 핍박하고 나를 학대하는 그들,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은요, 생명책에서 지우시고요, 의인관계 기록되지 말게 하옵소서. 이처럼 이 생명책 기록책에 대한 부분들이 벌써 성경에서는 가득 차 있다. 그런데 말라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들의 그 언어들, 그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념책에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든지요, 절대 불평적인 얘기, 이런 얘기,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은혜를 나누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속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불만은 불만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을 건의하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회의상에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은혜로운 시간에는 은혜만 나누시기 바랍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지정한 날에 그들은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되며. 자, 여기서 보면 이 특별한 소유는 어떤 건가? 물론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죠. 사람이 효도하는 자식을 아끼듯이 내가 그들을 아끼겠다. 3장 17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것을요, 딱 정리해 주는 말씀이에요. 내가 지정한 날이라는 것은 여호와의 날이 되겠죠. 그들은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된다. 여러분들도 다 특별한 소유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는요, 신명기 26장 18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했다. 특별한 백성, 보배로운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요, 굉장히 축복된 그러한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또 확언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율례와 법규를 따르는 자들, 순종하는 자들, 보배로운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때야 너희가 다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비로소 분별할 것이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의인과 악인이 분별되어 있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들이 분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 지금 말라기는요, 이스라엘 백성, 선택된 백성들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들을 분별하는 거예요. 악인과 의인을 분별하는 거예요. 세상과 교회와 세상과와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교회에 있다 해서 그들이 교인이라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해서 성경은요 얘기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심판이 최종 실현될 그날의 의인과 악인의 온전히 구별된 운명의 예언이 이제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용광로의 불길같이 모든 것을 살라버릴 날이 온다. 여호와의 날이 오면은. 그래서 이 주님 오시는 날에는 불로 심판을 하신다. 라는 그러한 주석가들의 얘기들이 계속 있는 것이요. 이와 같은 예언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교만한 자와 또한 악한 일을 하는 자가 지푸라기 같이 타버릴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기록을 보잖아요. 그들이 그 성이 어떻게 탔습니까? 유황불로 다 타버렸잖아요. 이게 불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 불이 그들을 살라서 그 뿌리와 가지를 남김없이 태울 것이다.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산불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뭐 저희 나라도 산불 때문에 참 고생 많았잖아요. 초에 꺼지지 아니하고 또 이쪽에서 또 이렇게 끄게 되면 저쪽에서 가서 또 불이 나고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너무나 무서운 상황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 진짜 불의 심판은 사실 두려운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실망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나 이 중요한 것은 그러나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이와 같은 심판을 받지만은, 그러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여기서부터는 우리가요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앞에 산 소망으로 살아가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선을 발할 것이니 너희는 외양간에서 풀려나간 송아지처럼 뛰어다닐 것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 살아가는데 마냥 즐겁고 기쁜 일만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자녀를 낳아서 처음에 어린아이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먹는 거 그리고 똥 싸는 거밖에 안 해요. 그럼에도 그 아이를 보고 깔깔대고 그리고 좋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이제 스스로 자라고 움직이면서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자녀가 면류관이 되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그 자녀가 원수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쟤를 왜 낳아서 쟤 낳고 내가 미역국을 먹어서 이런 얘기들을 쉽게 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 믿음의 가정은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시편 32편 8절에 너의 갈 길을 내가 주목하여 또 가르쳐 길을 인도해 주시고 주목하여 훈계하리라고. 직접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요 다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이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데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강선. 우리의 몸은 병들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우리의 몸은, 인간의 몸은 병들 수밖에 없는, 그러면 병들었을 때 하나님의 치료의 강선을 바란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 지금 박예수 권사님이 허리 시술을 받아야 되는데 당뇨가 지금 높아서 시술을 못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어제 또 들었어요. 안타깝죠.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당뇨가 빨리 자리 잡고 시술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우리 박예수 권사님 잘 치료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일을 이루는 그날에 악한 자들은 너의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이 될 것이다. 결국은요, 여러분들 이거를 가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지켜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데살로니가 후서에 대한 말씀을 수요 성경 공부했는데, 너희들에게 환난 주는 자, 박해 주는 자는 그들도 똑같이 박해를 받을 것이다. 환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그들이 승리한 것 같지 아닙니다. 그 일이 이루는 그날에 여호와의 날이 되면요, 악한 자들은요 우리의 발바닥 밑에서 재와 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들을 짓밟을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결국은 최후 승리는 믿음이 있는 자들이에요. 결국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오늘 하루도요, 귀한 선물을 주셨어요. 이제 여름으로 오는 그러한 이 지금 계절인 것 같아요. 좀 이르지만은 날씨가 벌써 28도, 29도 넘어가니까 굉장히 더워요. 더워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추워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은혜 주신 것만 가지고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오늘은 왜 이렇게 더워? 오늘은 왜 추워? 이런 분들은 평생을 불평하고 사는 거예요. 평생. 더우나 추우나 오늘 하루 주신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목숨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나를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목숨을 주지 않으셨으면 여러분들은 오늘은 살아갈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을 떴을 때 감사함으로 기도하면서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또 저녁에 여러분들이 또 잠을 청할 때도 오늘 하루도 지켜주심에 감사해서 또 내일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또 건강과 믿음을 주기를 기도하고, 이렇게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뜻이요. 항상 기뻐하라는 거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죠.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늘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뜻을 따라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은혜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